게임스탑 AMC 엔터테인먼트 밈 주식 부활 징조? 주가 근황. 밈 주식 시즌이 부활한 걸까? 비디오 게임 소매업체 게임스탑 주식 주가가 어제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다. 밈 주식으로 명성을 떨쳤던 건 게임스탑만이 아니다. 미국 영화관 체인 AMC 엔터테인먼트 주식 주가 역시 칠십 퍼센트 이상 폭등했다. 그런데 갑자기 왜? 사건의 발단은 키스길 키스길이라는 사람의 트윗 계정이었다. 개인 인플루언서가 이끈 게임스탑 주가 폭등 사태. 키스길은 로어링 키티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는 인플루언서인데 이천이십 년 말 유튜브와 레딧에서 유저들에게 주식 투자 관련 조언을 하며 유명해졌다. 특히 그가 적극 추천했던 종목은 게임스탑이었는데 GME 주식이 저평가되어 있다고 믿으며 투자자들에게 투자를 권하며 화제가 됐다. 개인 투자자들은 키스길의 의견에 동조하면서 게임스탑 주식 관련 이야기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나누기 시작했고 그 결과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게임스탑 주식을 매수하면서 GME 주가는 폭등했다. 게임스탑 주가 폭등의 이면엔 공매도와 숏스퀴즈가 있었다. 당시 기관 투자자들은 게임스탑이 망할 거라고 확신했다. 사람들이 온라인으로 게임을 구매하면서 게임스탑 같은 오프라인 상점을 찾는 이들이 줄어드는 상황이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열심히 GME 주식의 공매도를 쳤는데 공매도율이 높은 주식이 급등하면 숏스퀴즈가 벌어지게 마련이다. 결국 게임스탑이 전례 없이 큰 숏스퀴즈를 일으키자 공매도에 베팅한 헤지펀드들은 큰 손실을 입게 되었다. 이렇게 게임스탑은 밈 주식의 대표적인 사례가 되었고 개인 투자자들이 뭉치면 주식시장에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제대로 보여줬다. 로어링 키티의 부활? 그러나 밈 주식 투자 열풍은 오래 지속되진 않았고 키스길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구일 트윗을 마지막으로 모습을 감췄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그의 이야기는 더 머니라는 영화로 제작됐고 게임스탑 주가 폭등 사태는 역사가 되는 듯했다. 그런데 삼 년 가까이 잠잠하던 키스길의 트위터 계정에 최근 사진 한 장이 올라왔다. 자세를 고쳐 앉아 게임에 집중하는 남자 사진인데 해외에서 유명한 밈이다. 이 트윗은 몇 시간 만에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했고 큰 반응을 이끌어냈다. 그리고 다음날 키스길은 X 계정에 밈을 줄줄이 게시했다. 마치 그가 긴 잠에서 깨어나 다시 활동에 나설 준비가 되었음을 알리는 것처럼 말이다. 게임스탑 AMC 엔터테인먼트 근황. 몇 년 전이나 지금이나 기업으로서 게임스탑 성과는 그리 좋지 않다. 지난 삼월 게임스탑은 직원들을 대폭 감축했고 전년 대비 사 분기 매출이 감소했다고 실적을 발표했다. 소비자 지출은 줄어드는데 온라인 소매업체와의 경쟁은 심화되고 있기 때문이다. AMC 엔터테인먼트 홀딩스 역시 마찬가지다. 매출과 영화 관람객 모두 전년 대비 감소하고 있다. 그럼에도 GME 및 AMC 주식 주가는 어제 상상 이상으로 폭등했다. 무서운 것은 두 종목 모두 애프터마켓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추가 급등했다는 사실이다. 진짜 밈 주식 열풍이 부활한 것일까? 만일 밈 주식이 다시 유행이 된다면 전체 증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 해외 매체에서도 앞다퉈 관련 이슈를 다루고 있다. 그러나 이번 밈 주식 주가 폭등이 얼마나 오래 갈지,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만큼이나 파급력이 있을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다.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가능성만큼 고점에 물리면 쉽게 잃을 수도 있는 일이니 섣불리 접근하지 말고 충분히 생각하길 바란다. 모두 성투하시길. 날마다 주식 콘텐츠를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을 누르자.